이거 underboob이네? 이거 바르. 우와, 87렙. 오, 62,000? 소설 있습니다. 우와. 아, 다정이는 평생 불가능한 패션이라고요? 모르는 일이다. 우리 그때 전화 뽑았다. 내가 시인님 영상 그때 300일 동안 모은 상자하고 3부에 걸쳐서 뽑았던, 예전에 봤을 때보다 투력이 좀 많이 오르신 것 같은데? 와, 3,000을 올리셨는데요? 딱 4주 전 영상인데 이때 우리 시애님이 59,000이었어. 오, 벨트를 바꾸셨고, 아, 캐시 악셀을 2개 업그레이드하고, 와, 수집 75%. 이것도 벌써 했어. 가위바위보 안 하나? 야, 가위바위보 트로피를 벌써 했어. 가위바위보 안 하나 봐. 야, 가위바위보 트로피를 <laughs> 벌써 했는데. 아이, 해서 땄겠지 이러네. 아, 그런가. 내가 봤을 때 유물 엄청 하신 듯. 가방에 보면은 이거 봐봐. 유물이 지금 엄청 유물 돌리시는 것 같아. 짜잔. 오늘 요거, 오늘은 탈 것 위주로 해서 깔 겁니다. 아, 창고에 영웅유물 작살난다고? 혹시 창고에 더 있어요? 창고 봐도 되나?
짜잔.
야, 창고에도 유물이 있는데? 야, 영웅유물을 몇 개를 뽑은 거야? 지금 영웅유물을 이 정도면 도굴꾼 아니에요 이러네. 아우, 창고 세배 가고 싶네. 아, 진짜요?
예전에 이거 저 다 망쳤지.
아, 뭘 다 망쳐요. 아, 기억났어. 바로 자연산이 나왔는데 이거 갸름 안 좋은 게 나와서 5번 돌렸던 <laughs> 100만 다이아 뽑기였는데 10만으로 전설이 바로 나온 거야. 이거 이상한 거 나와서 5번 돌려서 나온 게 가름이야. 그때 그분입니다. 와, 이미 오케이. 또 추억이 많은 캐릭이죠. 지금 자물쇠 잠근 거 빼고 해도 된다 했거든요. Let's go. 오늘 우리가 도전할 건 탈 거. 요즘 좀 잘 뜨지 않냐? 아니 여러분, 요즘 제 방송에서 전설 많이 보이지 않아요? 나 요즘 좀 잘 뜨는 것 같아. 어휴. 근데 나 기분 탓인가? 뭔가 아닌가? 왜 오늘 왜 이렇게 계속 노르스름하게 판이 깔리지? 와씨, 플롱키가 42장이야. 미쳤네. 이번에는 빨간 카드 가볼게요. 와, 739장. 뭔가 좀 나올 것 같지 않아요? 총 이게 4,000장 정도 되는 카드입니다. 약간 뽑기로 치면은 얼마치 뽑기죠 여러분? 저 누가 계산 좀 해. 이과 없어 이과? 계산 좀 해줘. 얼마치의 카드일까 이게 지금? 가자 그러면. 고! 71만? 와우. <laughs> 김다정은 다이아도 못 모으는데 카드를 모으겠냐고? 노랑색이야! 자, 첫 번째 금빛입니다. 첫 번째 황금알. 까비! 좋아요. 오, 나이스. 자, 두 번째 금빛. 아, 까비. 연타, 연타. 자, 연타입니다. 또 똑같은 자리인데? 바로. 아씨, 까비. 약간 캐릭 지금 느낌 너무 좋다. 지금 느낌 너무 좋아요. 가오석을 좀 해주고 7번 안에 황금알 영웅 예언합니다 이러네. 7번? 오케이, 7번 누른다. 저 예언자의 말을 믿어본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오, 나왔어. 자, 일단 예언자의 말대로 황금알 영웅이라고 했거든.
주적덜 다카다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희귀없네요. 뜨겠지. 느낌 좋다. 잘 뜰 것 같다 오늘. 뭘 김레발이야. 야, 기세가 좋아야 된다. 절대 이런 거 깔 때 절면 안 된다. 자신 있게. 정말 난 이미 전설을 뽑았다고 생각하고 뽑아야지. 그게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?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어떡해. 이런 마음으로 뽑으면 절대 안 돼. 아, 그럼 프로 오딘러의 자세지. 그게 맞지. 절면 안 돼. 자신감 있게. 와씨, 퐁퐁 다정이잖아 이러네. 퐁퐁 아니야. 고 까비. 시원하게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황금알 지금 너무 잘 나오고 바로 3, 2, 1. 점프권 가자고. 둘, 셋. 와씨, 6만 투력은 점프도 높이 하네. 야, 진짜 높이 뛰지 않아요? 핫! 그렇지. 이 불빛 좀 이상한데. 아, 나 뭔지 알 것 같다. 이 희귀 불빛, 불빛 있어. 그 터지는 불빛. 어? 아, 내가 아직 확실하지 않아서. 내가 이게 확실해지면 여러분들한테 말해줘. 자, 3, 2, 1, 고! 아, 이거 희귀일 것 같았어. 아니야, 나 알아, 진짜. 잠깐만, 이거 확실해지면 말해줄게. 뭐, 약을 팔다니요. 자, 가자, 제발! 자연산! 보여주자, 다정아. 네가 어떤 사람인지. 아, 자꾸 희귀가 나온다. 너 이 자식. 좌로 세보가! 이러네. <laughs> 호잇! 호잇! 자리를 바꾸자. 아, 진짜 이 사람들 진짜 이 아스가르드 간 사람들은 보물상자 왜 안 찾나? 어이씨, 크다. 90장 남았으니까 10개씩 뽑을게요. 호잇! 일단 1회 소환권에서 영웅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영웅 한 마리. 쉽지 않네요. 11회 소환권 271장. 그래서 11회 소환권 270 가기 전에 룬 한번 까주고 바로 갑니다. 이제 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요? 여러분? 이렇게 안 나오다가 자연산이 나와요. 이 뽑아본 사람은 안다. 내가 이렇게 해서 뽑아봤잖아. 지금 뭔가 느낌이 싸한 게 이건가 보다. 아! 쌍란 쌍란. 아. 요? 자연산이니? 아이고, 아까워라. 아. 아씨. 아오. 아씨. 안 진호! 분위기 바꾸는 용도. 가자. 뚫어봅니다. 1% 확률. 하나, 둘, 둘, 셋! 얍! 플롱키 10장. 자, 1%의 확률. 까비. <laughs> 카드는 다 깎고 약속대로 스커트 10번 하겠습니다.
뭐합니까? 의자에서 안 일어나고
일어날게! 아, 우리가 지금 카드에서 이만큼 뽑았어요. 죄송합니다. 10번. 오케이, 스커트 간다. 자, 일단 요거 하면서 죄송합니다!
웃으면서 합시다.
아!
스컷이라고 더 데려가?
죄송합니다! 아, 못 내려가겠어. 안 내려가죠. 아, 얼마나 더 내려가야 돼요? 어! 아, 자꾸 쉬면서 하네 이러네. 아이, 쉬면서 하는 게 아니라 합성을 눌러야 되니까. 와, 합성 진짜 잘 된다. 오, 아.
오, 스쿼트 하면서 합성하니까 잘 나오네. 이제 합성할 때는 스쿼트 하면서 하시는 게
와, 합성 진짜 잘 된다. 오, 와.
하니까 합성 잘 안 되네요. 이제 합성할 때는 스쿼트 국불로 될 듯합니다만.
스커트 할 때 합성, 합성할 때 스커트를 하자고요? 어, 끝났다. 아, 하려고 했는데. 오이, 짜! 감사합니다. 너무 힘들어요, 여러분. 인정해주세요. 저 더 이상 안 돼. 아, 업적? 오씨, 업적도 있다. 감사합니다. <gasps> 업적 4장. 자, 이 정도면 전설 뜨지. 안 뜨면 어떻게 되냐고요? 왜 안 뜰 거라고 생각하지? 엄청난 양의 지금 이걸 지금 확정하고 있어요. 자, <gasps> 6번의 전설도전. 야, 이거 무조건 뜨겠다. 잠깐만요. 지금 업적은 이 정도입니다. 2개는 줘라 인간적으로 이러시네. 이제 진짜다. 아, 업적으로 받을 수 있네. 아, 맞네. 코로네. 일단 업적 전설은 가져갔고 오늘 한번 기똥차게 뽑아봅시다. 가자! 유튜브 각. 자, 간다. 들어가자. 자, 이게 진짜다. <laughs> 자, 이 안에 전설이 몇 마리가 들어있을까요, 여러분? 가볼게요. 왼쪽부터 갈게요. 갑니다. 자, 첫 번째 친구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얍! 전설! 전설아! 가자! 얍! 하나, 둘, 셋. 맞다. <laughs> 뭘까? 어둠나니? 와씨. <laughs> 스키드 블라니르. 아, 일단 한 개 성공. 나이스 샷. 아, 전설 뽑기 졸라 힘드네 진짜. 아우씨. 까위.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. 와, 헤이들은 장판 깔았어요. 장판 좋았고. 아, 마지막 한 번 더. 칠트. 전설 힘들구만. 그니까. 아, 이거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. 할게요. 3, 2, 1. 아, 아유, 진짜. 졸라 짜다. 야, 한 마리 준다. 아, 진짜. 일단 업적에서 좋은 거 날 수도 있으니까. 갑니다. 아우둠라. 둠라야. 나올 때 됐다. 오, 이거 뭐 신상 아니야? 그리드. 오, 좋은데? 배가 두 척? 아이씨, 하브루크가 더 좋은 건데. 자, 아우둠라 갈게요. 너는 아우둠라다. 가자. 둠라야. 자, 그동안 모으신 이 재물. 아, 재물이라. <laughs> 자, 유물. 4강 바로 가볼게요. 고! 제발! 오! 유물 살벌하노, 씨. 자, 이제 본게임 들어갑니다, 여러분. 영웅유물 20개. 와, 영웅유물 20개, 씨. 약간 재물이었고. 자, 큰 거 옵니다. 진짜 잘 시킨다 이러시네. 뭘 시켜. 자, 이발디로 다중이 들어갑니다. 와. 야, 너무 판때기 예쁘다, 맞지? 몇 개 예상하냐고? 나 2개. 야, 나 눌렀어. 야, 이거 너무 예쁘다. 핸드폰 배경화면 하고 싶다.
4개 이상 뜨걸 상다리.
오, 4개나 떠요? 우와! 우와! <laughs> 잘 뜬다! 5개 떴어! 5개!